안녕하세요. 젬스톤 TV입니다. 경기도 광명시 유플래닛 주상복합아파트 실거래 가격이 36% 하락했습니다. 해당 주택형은 전용면적 84타입으로 2021년 6월에 15억 2천만 원에 거래됐으나 최근에 거래된 사례는 9억 8천만 원으로 실거래 가격이 5억 4천만 원 내렸습니다. 단지는 경기도 광명시 일직동에 위치했으며 아파트 공급면적 119에서 146제곱미터 1500세대로 구성됩니다. 사업지는 주변의 코스트코와 롯데아울렛, KTX와 지하철 1호선 등 이용할 수 있는 광명역이 있습니다. 최근 공인중개사무소 관계자는 언론 인터뷰에서 집값이 오늘보다 내일이 더 싸다는 인식이 퍼지면서 집을 사려는 사람이 거의 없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부동산 시장 침체가 심각해지면서 아파트 실거래가 지수 하락률이 역대 최대치를 기록했습니다. 한국부동산원 조사자료에서 올해 1월부터 9월까지 전국 아파트 실거래가 지수가 7.14% 하락했습니다. 해당 수치는 지난 2006년 관련 조사를 시작한 이후 최대 하락폭입니다. 같은 기간 수도권과 서울도 역대 최대 하락률 나왔습니다. 서울 아파트 실거래가 지수는 모든 지역이 하락하면서 한 달 전보다 1.95% 내렸습니다. 종로와 용산 등이 포함된 도심권이 마이너스 5.21%로 서울 5개 권역 중 가장 많이 하락했으며 올해 1월부터 9월까지 누적 변동률은 서울 노원과 도봉 등이 포함된 동부권이 마이너스 10.74%로 침체가 가장 심각합니다. 한국부동산원 관계자는 추가 금리 인상 가능성이 남아있어 실거래지수 하락폭이 크게 나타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금리 부담이 커지면서 주택매매 심리지수도 최악입니다. 국토연구원 부동산시장연구센터가 발표한 지난달 부동산시장 소비자 심리지수 자료에서 전국 주택 매매시장 소비심리지수가 83.5포인트로 한 달 전보다 6.6% 하락했습니다. 소비자 심리지수가 95포인트 미만이면 부동산 시장 하강 국면을 나타내며 83.5포인트는 국토연구원이 관련 통계를 조사한 2011년 이후 최저 수준입니다. 지금까지 젬스톤 TV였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